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조금 전에, 아니다, 1시에 저기 강화군청에 가가지고 징계 요청서 이거를 제출했어요. 지난번에 얘기한 겸직 금지 규정을 위반한 공무원 징계에 대해서 징계를 요청한다. 그 내용이고요. 감사실로 갔더니 민원실로 가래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접수증을 발급받으려면 민원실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접수증인데 이제 날짜가 없어요. 날짜가 없어가지고 물어보니까 7일이래요. 7일. 그러니까 해당 공무원이 4월 1일부터 겸직을 하고 있는 거죠. 감사실에서 어떤 사람이 오더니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다냐고. 느낌은 여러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흔한 일이거든요. 근데 해당 공무원이 4월 1일부터 겸직하고 있는 거 맞아요. 맞습니다. 요거는 접수증. 날짜가 없어서 물어보니까 7일. 제목은 군수는 위법을 저지른 위법한 공무원들을 처벌할 수 있을까? 이게 강화군 정치 2회 겸 학폭일지 54-2회. 그러니까 초등학교, 학교하고 이게 군청하고 이렇게 관련된 거라 가지고요. 징계 요청서를 한번 먼저 볼까? 응. 징계 요청서, 이거 방송용이라서 개인정보 가리고 이름하고 뭐 이런 거 가리고, 징계 요청 내용은 공무원법 제64조 겸직금지 이 조항을 위반해서 나는 신고를 하며 처벌을 요청한다는 거고요. 위반한 사실은 위 공무원이 강화군청에 근무하는 공무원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강화청 운영위원을 겸직하였습니다. 기타 할 말 적었지. <laughs> 초중고를 위법하게 운영하는 거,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적법하게 운영하는 것 말고 위법하게 운영하는 곳에는 분명히 군청 공무원들이 표상처럼 박혀 있습니다.
강화군청의 누구도 이러한 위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인을 찍는 거는 관청 피해자 모임 공동대표 최미희, 이걸 찍는 거는 나는 공무원들한테 더 이상 피해를 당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제 의지. 강화군수, 왜 제목을 강화군수는 위법한 공무원들을 처벌할 수 있을까? 이렇게 달았냐면 진짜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강화군의 사정을 아시는 분, 강화군에 살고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런 걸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공무원들이 군수한테 야, 초중고에서 운영위원 하는 거는 우리들 간식거리인데 네가 왜 참견해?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상상이에요. 아니 다른 군수들은 다 내버려뒀는데 당신 뭔데? 이럴까요? 아니 나는 이걸 상상했어요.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붙인 거예요. 오늘 제가 신고한 사람은 한 명이지만 많잖아요. <laughs> 여태 동안 되게 많아요. 언제부터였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10년 이상은 됐죠. 다른 분들이 신고하세요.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자기 학교에 공무원들이 운영위원으로 활동한 거. 그 다음에 우리나라 법에서 그러면은 왜 공무원들의 겸직을 금지하냐? <laughs> 공무원들은 일정 범위에서 권한을 갖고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권한을 겸해 같이 갖게 되면은 세금을 빼돌릴 방법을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도둑질을 막기 위해서 최소 규정이죠. 이걸로 다 막는 건 아니지만 최소 규정으로 겸직 금지 조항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불법인데 왜 공무원들이 초중고의 운영위원을 하려고 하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관광과, 문화관광과 이런 데서 북문길 사업을 한다. 북문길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 사업에 중간에 초중고 학교가 숟가락을 얹을 수 있어요. 낑겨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낑겨 들어간 게 가능한 사업. 그러니까 공무원들을 운영위원으로 시켜요. 그리고 교장이 그 공무원이 담당하고 있는 사업, 그 공무원이 담당하고 있는 사업에 아무거라도 하나 넣으라 그러면 넣을 수가 있어요. 끼워 넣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 조각 하나 끼워 넣어라 그러는 거예요. 천 조각 하나 끼워 넣어라 그러면은 천 조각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학교 담벼락에 딱 내걸어요. 3천만 원, 3천만 원 천 조각 하나에. 그 천 조각이 어떤 거냐면 요즘 그 선거 하잖아요. 선거 때문에 후보자들이 그 현수막 내걸었죠. 자기 사진 뭐 기호 뭐 어쩌고 이런 거. 그거하고 딱 같은 거예요. 크기도 비슷해요. 크기도 비슷하고 그런 천 조각 한 장에 3천만 원. 그렇게 나눠 먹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장이 아무 공무원이나 운영위원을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사업 중간에 끼어 들어갈 수 있는 거, 끼워 넣기가 가능한 부서의 담당자를 운영위원으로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 해먹기를 이런 방식으로 초중고 학교와 군청의 공무원들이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둘이서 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초중고 운영위원회를 매개로. 이거는 세금 도둑질의 한 가지 방법일 뿐이에요. 한 가지 방법일 뿐이지만 이렇게 두 가지 직을 겸하면, 두 개를 같이 하면 세금 도둑질이 가능해지니까 우리나라 법에서는 공무원의 겸직 금지 조항을 넣어놓은 거예요. 이 조항을 위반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세금 도둑질 말고 다른 이유가 없어요. 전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법률 위반으로 자기 자리가 위태로워지고 징계 먹던가 막 이렇게 되는데 뭐하러 하겠어요. 딱 한 가지 이유예요. 세금 도둑질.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은 교회로 돌아가서 이제 내가 자기네들의 세금 도둑질에 방해가 된다고 나를 이제 예수의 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네 교회 교인들한테 세뇌를 시켰어요. 6년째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금 도둑질에 방해가 되는 거예요. 제가 운영위원으로 있으면. 이게 6년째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 자들을 어둠의 자식들이라고 불러요. 이들은 세금 도둑질에가 방해가 되는 사람, 곧 예수의 적, 이런 등식을 가지고 6년간 움직였어요. 이 범죄자들의 말을 믿는 난 해당 교회 기독교도들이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왜 범죄자들 말을 믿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겸직 금지 조항을 위반하는 게 이게 참 위험한 거잖아요. 공무원 입장에서. 그런데 또 불구하고 초중고의 운영위원이 되려고 하는 이유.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세금 도둑질할 기회를 잡기 위해서예요. 다른 이유는 불가능해요. 없어요. 자기 직을 내걸고 징계를 감수하고 처벌을 감수하고 이걸 하는 거는 세금 도둑질 말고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겁없이 이제 범죄를 공무원들이 저지르는 이유는 그 교회죠. 그 교회와 어둠의 자식들이 운영하는 그 교회와 정치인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군수가 이 위법한 공무원들을 처벌할 수 있을까 궁금하다는 거예요. 두고 보면 알겠죠? 예, 고맙습니다.